안녕하세요. 따뜻한 복지사를 꿈꾸는 따복TV입니다. 지난 12월 28일에 기획재정부에서 2021년부터 이렇게 달라집니다 라는 홍보책자를 발간했어요. 이 책에는 2021년도에 달라지는 274개의 법과 제도들이 분야별, 부처별, 시기별로 적혀 있는데요. 오늘은 이 중 우리 생활과 밀접한 사회복지제도 10가지에 대해 알아볼게요. 먼저 고등학교에서 무상교육이 전면적으로 실시돼요. 그동안 고등학생들은 무상교육이 안 됐었는데 2019년 3학년, 2020년 2, 3학년이 무상교육 됐었죠. 2021년부터는 고등학생 1학년까지도 무상교육을 진행해서 모든 고등학생이 무상교육을 받게 되었어요. 그래서 매년 입학금, 수업료 등으로 냈던 160만원가량을 안 내도 고등학교에 다닐 수 있게 됐어요. 또 3월부터는 교육급여도 평균 24%가량 올라서 초등학생은 28만 6천원, 중학생은 37만 6천원, 고등학생은 44만 8천원을 받게 됐어요. 그 다음 기초연금이 인상됐어요. 기초연금은 65세 이상 어르신 중 하위 70%에 속하는 분들에게 드리는 제도인데요. 그러니까 어르신 10명 중 7명에게 드리는 거죠. 2020년에는 소득 하위 40% 이하에게만 월 최대 30만 원을 드리고 소득 하위 40%에서 70% 어르신에게는 최대 25만 원가량을 드렸어요. 그런데 2021년부터는 소득 하위 70% 이하인 어르신 모두에게 월 최대 30만 원 드리는 것으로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이 구간에 해당하는 어르신들은 기초연금을 더 많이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정말 좋은 소식이지만 제 유튜브 구독자님들의 많은 분들이 수급자 어르신이기 때문에 이런 소식이 오히려 박탈감을 느끼게 하는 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서 마음이 편치 않네요. 세 번째는 장애인연금이 인상된다는 거예요. 장애인연금은 18세 이상의 중증 장애인 중에서 하위 70%에게 드리는 제도인데요. 여기에서 중증 장애인은 장애 1급, 장애 2급, 중복장애 3급을 말해요. 2020년에는 소득하위 40% 이하에게만 월 최대 30만 원을 드리고 소득하위 40%에서 70% 어르신에게는 최대 25만 원가량 드렸어요. 그런데 2021년부터는 하위 70% 이하 모든 등록 장애인분들에게 월 최대 30만 원을 드리는 것으로 바뀌었어요. 이 장애인연금은 소득으로 산정하지 않아서 수급자분들이 장애인연금을 받아도 수급비에는 아무런 영향이 없거든요. 장애인연금 때문에 수급 자격을 걱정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이런 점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다음은 생계급여의 부양의무자 기준 완화예요. 기초생활수급비는 크게 생계급여, 의료급여, 주거급여, 교육급여 이렇게 네 가지로 나뉘는데요. 2020년의 경우에는 주거급여와 교육급여는 부양의무자를 보지 않았지만 생계급여와 의료급여는 부양의무자를 봤어요. 그런데 2021년부터는 기초생활보장제도에서 생계급여를 받는 노인 한부모 가구의 경우에는 부양의무자 기준을 안 봐요. 그래서 15만 가구가량이 생계급여를 새롭게 받을 수 있게 되었고, 부양의무자 때문에 수급비가 깎인 노인 한부모 가정 수급자분들도 수급비가 조금이나마 오르게 됐어요. 또 생계급여 금액도 2020년보다 조금 올랐어요. 수급자분들의 소득과 재산이 내년에도 비슷하다면 2인 가구 3만원, 3인 가구 3만원 정도 수급비가 오르는 점도 참고해주세요. 다음은 주거급여 청년 분리지급이에요. 기초생활보장법에서는 30세 미만의 미취업 자녀는 따로 살아도 같이 산다고 보는데요. 그래서 그동안에는 20대 청년이 따로 살아도 원가정에게만 주거급여를 줬었어요. 그런데 2021년부터는 주거급여를 따로따로 분리해서 받을 수 있게 됐어요. 그런데 유의하실 것은 원가정이 주거급여를 받는 경우에라야 해당이 돼요. 제게 많은 분들이 20대 청년에게 소득과 재산이 없으면 주거급여를 받을 수 있는지 물어보시는데, 그렇게 치면 부모님과 따로 사는 모든 대학생, 취업준비생들이 다 주거급여 대상이거든요. 그래서 그건 아니고 주거급여 대상인 가정에서 청년이 분리되었다면 원래 가정도 주거급여를 주고 따로 떨어져 사는 청년에게도 주거급여를 준다는 내용이에요. 대신 원래 가정은 가구원이 줄었으니까 주거급여도 그만큼 줄겠죠. 또 주거급여 금액도 올해보다 조금씩 올랐는데요. 특히 서울이 많이 올랐어요. 여기 보시면 서울은 2020년보다 1인 가구 44,000원, 2인 가구 46,000원 올랐고 나머지 지역은 대부분 1, 2만원가량 올랐으니까 참고해주세요. 여섯 번째는 국민취업지원제도예요. 국민취업지원제도는 저소득 구직자, 청년, 경력단절 여성분들 중 취업을 희망하는 분들에게 취업 지원과 생계 지원을 해드리는 제도인데요. 만약 중위소득 50% 이하인 분이 국민취업지원제도에 참여하시면 구직 촉진수당으로 50만원씩 6개월에서 최대 300만원까지 받을 수 있고, 중위소득 100% 이하인 분들이 참여하면 취업활동 비용에 들어간 비용을 받을 수 있어요. 생계급여 수급자는 이걸 참여해도 구직 촉진수당 300만원을 받을 수 없지만 주거급여를 참여하신 분들은 참여하실 수 있어요.
또 현재 실업급여를 받고 계신 분들은 참여할 수 없고 실업급여를 받은 지 6개월이 지나야 구직촉진수당 300만 원을 받을 수 있거든요. 이 국민취업지원제도는 지금도 온라인으로 접수받고 있거든요. 취업 상담도 해주고 생계지원도 해주니까 취업을 희망하신 분들은 신청해보세요. 일곱 번째는 문화누리카드의 지원금 인상이에요. 이 통합문화이용권, 그러니까 문화누리카드는 수급자와 차상위 계층이 다양한 문화를 즐길 수 있도록 하는 제도인데요. 이 카드로 문화예술이나 여행, 체육과 관련된 가맹점 22,000여 곳에서 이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영화, 공연, 도서, 여행사, 숙박비, 교통비 등 다양한 곳에서 사용할 수 있죠. 2020년에는 이 문화누리카드 지원금이 9만 원이었는데 2021년에는 1만 원이 인상되어서 1년에 10만 원까지 사용할 수 있어요. 이건 읍면동 주민센터에 가서 신청해야 하는데 2021년부터는 신규 이용자가 아닐 경우에 별도로 신청하지 않아도 자동적으로 재충전된다고 하네요. 여덟 번째는 청년저축계좌의 지원 규모가 확대된다는 것이에요. 청년저축계좌는 소득인정액이 중위소득 50% 이하인 15세에서 39세 사이의 청년이 일해서 번 돈 10만 원을 3년간 저축하면 월 30만 원을 더 지원해주는 제도예요. 그래서 매달 10만 원씩 3년간 넣으면 자기 돈은 360만 원이 들어가는데 받는 돈은 1,440만 원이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율이 300%나 되는데요. 요즘 워낙 저금리라 300% 이율은 정말 어디에서도 볼 수 없어요. 그래서 저소득층에게 정말 좋은 제도인데요. 이걸 2020년에는 최대 2번까지 이용할 수 있었거든요. 그런데 2021년부터는 최대 4번까지도 이용할 수 있다고 해요. 이걸 참여하려면 국가 자격증을 취득해야 하고 1년의 교육을 한 번 정도 받아야 한다는 점은 있지만 어쨌든 일하는 저소득층 청년들이 돈을 모아서 자립하는 데에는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아홉 번째는 최저임금이 8,720원으로 인상된다는 것이에요. 2020년 최저임금은 8,590원이었어요. 이걸 월급으로 치면 179만 5,310원이었는데요. 내년에는 이 금액이 1.5%가량 인상돼서 8,720원이 돼요. 그래서 하루 8시간 근무하며 일급 69,760원, 한 주에 40시간 근무하면 주급 34만 8,800원, 한 달에 209시간 일하며 월급이 182만 2,480원 받을 수 있어요. 하지만 1년 이상 근로계약한 분 중에서 수습을 시작한 지 3개월이 안 된 분들은 최저임금의 90%를 받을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만약 택배원이나 미화원, 경비원, 주방 보조원 같은 단순 노무 종사자는 최저임금을 수습기간 상관없이 최저임금의 100% 이상을 받게 돼 있어요. 근무하실 때 참고해 주시길 바랄게요.
마지막 10번째는 맞춤형으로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 현재 정부에서 진행하는 복지사업은 350개가 넘어요. 지자체나 공공기관에서 진행하는 복지사업까지 더한다면 이보다 훨씬 많을 텐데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받을 수 있는 복지 서비스가 어떤 게 있는지도 모르고 이걸 알려고 해도 해당 정보를 일일이 알아보고 신청하는 것도 어렵죠. 그래서 해당 제도를 몰라서 신청 못 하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앞으로 이런 부분을 알 수 있도록 정부 24에서 맞춤형으로 제공하겠다고 해요. 예를 들어 수급자나 등록장애인 같은 분들은 정부에서 이미 개인정보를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 어떤 분이 정부나 지자체, 공공기관에서 제공하는 현금 서비스나 현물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다 하면 정부 24에서 확인하고 신청할 수 있어요. 이 서비스는 시범 기간을 거쳐서 2021년 4월부터 실시하겠다고 하거든요. 또 2022년부터는 개인정보 제공에 동의해 주신 분들을 대상으로 가구 특성, 소득 재산 공적 자료 등을 분석한 다음 개인 가구별로 받을 수 있는 복지 서비스를 먼저 찾아서 안내해 주겠다고도 해요. 이렇게 되면 몰라서 못 받는 복지 사각지대는 상당 부분 없어질 것 같은데 기대가 되네요. 이 밖에 근로장려금 지원 대상 확대, 건강보험 항목 확대, 건강보험 산정특례 대상 질환 확대 등 정말 많은 제도들이 바뀌거든요. 이에 대한 내용은 조만간 이렇게 달라집니다 홈페이지에서도 게시된다고 하니까 제가 고정 댓글로 달아놓은 사이트 참고해 보시길 바랄게요. 오늘은 2021년도에 바뀌는 10가지 사회복지 제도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내년을 계획하실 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은 이만 안녕.